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렇게 4개의 뽑기를 해왔어요. 근데 목걸이 갈아입은 상태인데 이렇게 뽑았는데 어떤가요? 정말 예쁘지 않나요? 이거 두 개는 이제 불빛이 나오는 거고, 얘네 두 개는 불빛 안 나오는 피규어입니다. 아, 이거 주제 안 알려줬죠? 일단 얘네들은 다 고데타마예요. 와, 지금 한 손으로는 이걸 하고 있어서 한번 한 손으로 까보도록 할게요. 먼저 그냥 피규어. 네, 주황색 캡슐입니다. 자, 이것만 해도 너무 귀여워. 이것만 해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너무 귀여워요. 진짜 제 손바닥도 이제 작은데, 이모네요. 완전 귀여워요. 이게 일본어로 이렇게 써있는데 뭔 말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일본어를 안 배워봐서. 그다음에는 두 번째 캡슐은 한번 반짝이는 거 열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반짝이는 것은 잘 안 열리니까 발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소리 들렸죠? 대박입니다. 대박. 와, 진짜 근데 진짜 귀엽다 얘는. 짜잔. 짜잔, 엄청 귀엽죠? 짠. 볼이 나오나봐요. 우와, 진짜 예뻐요. 반짝반짝. 원래 이게 실제로 오면 진짜 주황색 빛이 나거든요. 진짜 고데타마 색 있죠? 그 색인데 지금 조금 더 밝게 나오네요. 후레쉬로 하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는 이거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이게 제일 기대되는데 까보도록 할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앞에서 까고 싶은데 이렇게 잘 안 됐다. 아, 너무 귀여워. 햄버거예요, 햄버거. 뭐예요? 근데 이거 진짜 고퀄리티한 게 빵이 진짜 잘 구워진 것 같아요. 진짜 빵이 진짜 같고, 고데타마 지금 빵 먹어서 살찐 것 같아요. 고기 패티 그런 건 별론데 빵이 제일 리얼하네요.
빵이 젤리야. 초점이 지금 잘 나갔어요. 나갔어. 와, 진짜 귀엽죠? 이렇게 써있는데 뭔 말인지는 진짜 잘 모르겠어요. 얘 나오고 얘랑 얘 두 명 나왔습니다. 너무 귀엽네요. 그 다음에는 또 잘 안 열리니까 발로 깔고, 발보다 손으로 하는 게 더 좋은데 양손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열렸어요. 보진 않았는데 이렇게 나왔어요. 흰색 바탕에서 이렇게 나왔거든요. 근데 긴장감인데 헐, 대박! 대박 대박. 이거 그거거든요. 이거 거기에서 제일 크게 나온 거 그거거든요. 제일 크게 나온 거거든요. 제가 그 쓰레기는 버렸는데 이거 진짜 이거 당첨된 거예요. 헐. 이거 당첨됐으면 이거 한번 열어가지고 거기 알려줄걸. 대박. 얘는 뭐 이런 그냥 이렇게 갖고 다니는 거지 이렇게 뭐 말 같은 건 없네요. 근데 대박. 너무 일찍 끝나는 것 같아가지고 4분밖에 안 됐어요. 4분. 이거 다 하는데 4분밖에 안 됐어요. 그러면은 다른 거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거기서 산 거 여행 갔다 왔어요. 가족여행. 어제 하루만 여행 갔다 왔는데 거기에서 뭐 많이 샀어요. 더 많이 사긴 했는데 뭐 거의 다 먹을 걸로 사가지고 또 뭐 다른 걸로 샀는데 그럼 저는 어제 샀던 거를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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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속상해. 일단은 다 조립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조립 못하는 것은 그냥 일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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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또 이렇게. 짜잔.